이전 강좌에서 이펙트와 트랜지션 효과를 사용해서 보다 감각적인 자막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움직이는 자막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전 시간에 배웠던 것과는 달리 자막이 움직이다가 어느 특정한 부분에 와서는 잠시 정지를 했다가 다시 움직이는 그러한 자막, 그리고 움직이는 자막 중에서 자막이 화면에 툭 나타났다가 툭 사라지는, 자, 그러한 자막이 아니라 특정한 부분에서만 서서히 나타났다가 서서히 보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라질 때도 역시 특정한 부분, 화면 밖이 아니라 화면 안쪽에 특정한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 부분에서 서서히 사라지는, 자, 그러한 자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움직이는 자막이 특정한 부분에선 정지를 했다가 다시 움직이는 그런 자막을 만들어 볼까요? 자, 자막을 만들기 위해서 파일 new title 입력을 합니다. 자, 자막이 입력이 됐고요. 자, 역시 폰트를 한글이 지원이 되는 폰트로 바꿔줍니다. 자, 바꿔줬고요. 글자 크기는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자, 다만 자, 두 줄로 사용을 할 수 있게만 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막의 위치, 자, 중간으로 해줍니다. 자, 움직이는 자막은 타이틀 창에서 사용이 되는 그러한 자막 타입이 아니라 모션을 가지고 자막을, 움직이는 자막을 만들어 줄 수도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모션을 만들어서 움직이는 자막을 만들어 볼까요? 자, 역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장을 해야 되겠죠. 세이브. 자, 특별한 자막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했습니다. 저장. 자, 저장이 됐고요. 창을 닫습니다. 자, 프로젝트 창에 적용이 된 자막을 자, 이렇게 적용을 하고요. 자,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자, 시간 자 단위로 확대를 하고요. 자, 확인을 해보면 자, 이러한 자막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오십 퍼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막이 넓게 나오는군요. 자, 모니터의 크기를 자, 이렇게 키워주고요.
자, 이제 모션을 사용을 해서 움직이는 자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포지션이 필요하겠죠. 포지션. 자, 일단 모션을 선택을 하고 자막이 처음에는 자, 여기부터 시작을 하겠다면 시작될 지점으로 갖다 놓고요. 자, Edit Line을 자막이 시작될 지점, 자, 여기라면 자, 여기다 갖다 놓고요. 자, 그리고 포지션 스톱워치 활성화 시켜 주고요. 자막이 위로 올라가는 시간, 자, 이렇게 이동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동이 됐고요. 자, 이제 Y축을 사용을 해서 위로 올라가는 자막을 만들어 봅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위로 올려줄 수가 있는데, 자, 다소 오랫동안 작업을 해야 할 것 같군요. 자, 어느 정도 글자가 보인다면 자, 그냥 드래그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냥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올려주는데요. 자막이 일정한 지점에서 잠시 머물다가 다시 움직이는 그러한 자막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 일단 멈춰질 그 지점에 갖다 놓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에선 잠시 머물러 있게 되는 것이죠. 머무르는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 Edit Line 이동을 해서 머무르는 시간까지 자, 갖다 놓습니다. 자, 그리고 Add Keyframe을 통해서 자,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에 머무는 자, 그러한 아, 자막을 만들어 봅니다. 자, 요 시간까지 머물러 있게 되겠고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자, 올라가기 위해서 올라갈 시간 Edit Line 갖다 놓고 자, 위로 올려줍니다. 자, 자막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말이죠. 자, 조금 더 키프레임을 이렇게 자, 이동을 해볼까요? 처음에 만들어 놓았던 키프레임 간격과 아, 비슷하게 말이죠. 자, 그렇다면 자막이 위로 올라갔다가 자, 요 시간까지는 잠시 머물다가 다시 위로 사라지는 자막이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듯 자막은 모션을 사용을 해서도 움직이는 자막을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움직임이 있는, 움직임이 있는 자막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모션과 타이틀 창에 있는 크롤과 롤 세 가지 형태를 여러분이 사용하고자 하는 자, 그러한 형태로 사용을 하십시오. 자, 움직이는 자막을 만들어 봤고요. 자, 이제 자, 자막이 특정한 부분에서 서서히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자, 그런 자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자막이 나타나는 자, 요 부분 자세히 보십시오. 화면 가장자리 부분부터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이 아니라 자, 요 안쪽에서 서서히 나타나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미지 매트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미지 매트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포토샵을 실행을 하고요. 자, 포토샵에서 이미지 매트로 사용될 영역을 만들어줍니다. 영역 선택 툴을 선택을 하고요. 자, 일단 페더를 좀, 어, 적용을 해볼까요? 한 삼십 정도 입력을 하고, 자, 요와 같은 영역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선택된 영역엔 흰색을 적용을 해야 되는데요. 흰색이 foreground 색상이죠. 오케이. 적용이 됐고요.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제 반전을 시켜서 선택 영역 반전, 자, inverse 반전이 된 상태에서 검정색을 칠해봅니다. 검정색은 백그라운드 컬러죠. 오케이. 가장자리는 검정색, 안쪽은 흰색으로, 어, 적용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경계선 부분이 너무 부드럽군요. 자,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작업을 할 수가 없을 것 같군요. Deselect를 통해서 해제를 했다가 자, 페더를 자, 한, 한 십오 정도로 줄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영역을 만들어 볼까요? 자, 영역이 만들어졌고요. 자, 역시 흰색을 칠해주기 위해서 Fill, Foreground, 오케이. 자, 됐고요. 영역 반전, inverse, 검정색을 칠해주기 위해서 자, 백그라운드, 오케이. 자, 이제 해제를 해보면 자, 이런 형태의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 매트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장을 해야 되겠죠. 세이브, 저장될 위치에 이십팔 번 자막 매트, 파일 형식은 제이피지 저장을 합니다. 이제 프리미어에서 불러와야 되겠죠. 프리미어 실행을 하고요. 자, 자막에 적용을 해봅니다. 자, 이제 포토샵에서 만들어 놓은 이미지 매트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자, 먼저 배경을 하나 불러옵니다.
자, 열기 적용을 해줘야 되는데요. 적용을 하기에 앞서 어, 자막을 이 번 트랙으로 옮겨 놓고요. 맨 아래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배경이 있는 배경 위에 자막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지금의 이 배경을 또다시 비디오 삼 번 트랙에 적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배경에 가려서 자막이 보이지가 않는군요. 자, 맨 위에 적용된 이 소스에 이미지 매트를 사용을 한다면 이미지 매트로 사용이 된 부분 중에서 흰색 부분은 보이고 검정색 부분은 투명하기 때문에 투명한 부분에만 자막이 보일 것입니다. 자, 한번 해보죠. Effect, video effect, keying 기억이 나시죠? 자, 이미지 매트 적용을 합니다. 맨 위에 있는 소스에 말이죠. 자, 이 상태에서 셋업 자막 매트 불러와야 되겠죠. 열기, Composite 타입을 매트 알파가 아닌 매트 루마로 선택을 해줍니다. 자, 잠시 확인을 해보면, 자, 어떻습니까? 자막이 나타나긴 나타나는데, 자, 요 부분과 요 끝부분에서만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미지 매트가 중간 부분은 흰색, 가장자리 부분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 매트의 흰색과 검정색 부분을 반대로 사용을 해야 되겠죠. 반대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리버스 기능을 사용을 하면 될 것입니다. 리버스. 자, 리버스 기능을 사용하면 검정색은 흰색으로, 흰색은 검정색으로 사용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리버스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도 포토샵에서 정상적으로 이미지 매트를 만들었다면 지금의 리버스를 사용을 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서서히 나타났다가 중간 부분에선 정확하게 자막이 보였다가 나중에 사라질 때는 역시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작되는 부분과 사라지는 부분이 자, 다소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 포토샵에서 사용이 됐던 자, 요 경계 부분이 잘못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자, 약간 수정을 해볼까요? 자, 창을 좀 줄여 놓고요.
자, 이렇게 지정을 해준 다음에 Fill, Background Color. 자, 됐고요. 자, 여기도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역시 Background Color. 자, 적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선 투명하니까 보이지 않다가 여기서부터 나타나겠죠? 그리고 끝나는 부분도 역시 이 부분에선 서서히 사라져서 보이지가 않을 것입니다. 자, 지금의 이 영역을 아예 반전을 시켜본다면 자, Image Adjustment Invert를 사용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영역이 반전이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면 자, 이전에 사용했던 자막 매트에 덮어 씌웁니다. 저장. 다시 프리미어로 와서 자, reverse를 해제를 합니다. 그리고 이미지 매트를 다시 한번 불러올까요? 자막 매트 열기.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본다면 자, 그런데 뭔가 이상한 결과가 나타나는군요. 분명히 포토샵에서 중간은 검정색, 가장자리는 흰색으로 바꿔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의 모습처럼 오히려 가장자리에선 보이고 중간에서는 보이지가 않는 그러한 자막이 됐기 때문이죠. 자, 지금의 이 문제는 프리미어에서 사용된 파일이 수정이 됐을 경우에 그 수정된 파일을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바뀌어진 상태에서 즉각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런데요. 자, 삭제를 했다가 다시 새로운 배경을 적용을 합니다. 자, 적용이 됐고요. 적용된 맨 위에 배경 소스에 이미지 매트를 적용을 해줘야 되겠죠. 자, 적용. 자, 여기서 일단 자막과 맨 아래에 있는 배경을 꺼놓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죠. 자, 셋업을 통해서 자막 매트를 불러오고요. 자, composite를 루마로 자, 확인을 해보면 자, 어떻습니까? 자, 가운데 부분은 구멍이 뻥 뚫렸죠? 그리고 가장자리 부분은 정상적으로 화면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막을 보이게 해준다면 자, 어떻습니까? 자, 그 부분에만 자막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여기서 구멍이 뻥 뚫린 부분을 아래에 있는 동일한 배경 이미지가 보이게 해준다면 자, 뭔가 이상하게 됐는데요. 맨 아래 사용이 된 배경 이미지가 자, 어떤 형태로 사용이 됐을까요? 자, 모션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고요. 자, opacity, opacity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배경을 보이게 하니까 자, 우리가 원하는 자, 그러한 결과물이 전혀 나타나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맨 아래에 있는 배경을 삭제를 해볼까요? 자, 삭제. 삭제를 하니까 자, 정상적으로 나타나는데 좀 이상하군요. 자, 다른 이미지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New, 자, 컬러 매트를 통해서 자, 컬러 매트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그리고 맨 아래 적용을 해봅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 요 빈 공간에서만 자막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똑같은 이름을 가진 소스일 경우에는 이미지 매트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이죠. 자, 다시 삭제를 하고요. 다른 이름의 배경을 불러옵니다. 이름은 다르지만 이미지의 모습은 똑같은 그러한 배경이 돼야 되겠죠. 자, 배경 이 번 열기 적용을 해봅니다. 이 번. 자, 적용이 됐고요. 확인을 해보면 자, 어떻습니까? 자, 이제서야 정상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션과 이미지 매트를 사용을 해서 아주 특별한 자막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맨 마지막에 살펴본 자, 배경과 배경 이 번에 대한 것인데요. 동일한 이름을 가진, 즉 동일한 소스를 가지고 이미지 매트를 사용할 경우에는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 줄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알았는데요. 자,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